두 번째로 다윗은 오늘 본문을 통해 그 대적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촉구하고 있고 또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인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4편 2절부터 5절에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휴를 구하겠는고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휴를 구하겠는고. 여기에서 이 인생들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아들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아마도 다윗의 왕권을 대적하여 반란을 일으킨 그 아들 압살롬을 비롯한 그 압살롬을 따르고 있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들을 향하여서 사람의 아들들아 하고 칭하고 있는 것은 아마도 이들은 우리 하나님도 모르고 또 다윗을 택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도 모르는, 아니 어쩌면 오직 그 부패하고 타락한 욕심만을 쫓아서 길길이 날뛰는 참으로 한심하고도 어리석은 인생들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사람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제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대조가 되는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곧 이들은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나 부족함 등을 불쌍히 여길 줄을 모르고 용서할 줄도 모르는 오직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죄를 비웃고 조롱하고 모욕하기를 기뻐하는 그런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서 이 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해 주신 그 왕권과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뜻하고 있습니다. 곧 나의 영광을 모욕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대적들이 다윗의 왕권과 권세와 위엄을 무시하고 멸시하며 비웃는 것을 가리킵니다. 아이고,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은 왕이라고 자랑하더니 꼴 좋게 되었구나. 이제 하나님에게서 버리심을 받은 것이야. 라고 손가락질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계속 듣기를 원하시면 교회 이름을 클릭하세요.